어떻게 되는 거야? 자, 봐봐. 어떤 지금 여기까지의 추론은 뭐냐 하면은 이건 좀 정리를 해가면서 가야 되는데 봐봐. 지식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특정 수준의 지식이 올라가면 그때서 뭐가 된다는 거야? 직립보행을 한다는 얘기야. 근데 이게 뒤에 가면서 되게 중요하게 바뀌어. 중요하게 바뀌어요. 그래서 반대가 돼. 오히려 직립보행을 하면서 지식이 올라가요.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이 정도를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초반에 옛날 사람들은 지식, 이건 예전이에요, 예전. 지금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예전의 지식인들, 예전의 과학자들이 이렇게 추론을 한 거야. 어, 머리가 좀 좋아지면 그때서야 직립보행을 하는구나. 오케이. 그래서 어, 옛날 사람들은 직립보행 못했을 거야. 초기 인류는. 그래서 여기 however부터 바꾸는 거죠. 그래서 그러나 그러나 여기가 중요하죠. This was dis, disproved. 이거 무슨 뜻이야? Prove가 입증하다죠. 그렇죠? 증명하다. Disprove는 틀렸음을 입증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틀렸음을 입증하다. 그리고 틀리, 틀렸음을 입증하다의 아주 대표적인 단어가 refute라는 게 있거든요. Refute. Refute. R E P U T. 아, 아. 잠깐만요. F, F, F. 여기가 안 써지니까 아주 단어까지 틀리고 있네. Refute. R E F U T. Refute. 반박하다. 틀렸음을 입증하다. 이것은 틀렸다. 벌써 나왔죠. 틀렸어요. 틀렸습니다. With discovery. 발견과 함께 small brained 어, Australopithecus. 우리가 얘기하는 그 Australopithecus 그걸 얘기하는 거야. 즉 어, small brained 뇌가 작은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발견과 함께. 자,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현생 인류잖아요. 그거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죠? 아마 현생 인류와 가장 가까운 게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인데 그러면 얘네들도 직립보행을 했단 말이야? 근데 뇌가 작아. 그렇죠? 뇌가 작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틀린 거죠. 옛날 이론이 틀린 거죠. 초기 인류는 만약에 이 사람들의 추론에 따르면 지식이 올라가면 직립보행 해야 되는데 얘네는 직립보행도 하는 애들인데도 뇌가 작았던 거지. 쉽게 얘기하면. 이해되시겠죠? 오케이. 자, despite their brain size. 그 뇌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this creature, 이러한 생명체들은 walked erect. 어, 뇌가 작아. 그러니까 이러한 뇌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직립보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proving, 증명해 줬습니다. That apes, 유인원들은 had started to evolve, 진화하기 시작한다고. Humanoid, humanoid는 인간 같은, 우리가 에이아이 생각하면 돼요. 휴머노이드 로봇, 인간 같은 로봇 할 때 휴머노이드는 인간 같은 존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인간 같은 존재로 진화해 왔습니다. Long before, 오래 전에 significant increase in brain. 자, 잠깐만 여기를 지울게요. 잠깐 아까 다 얘기했던 거니까.
자, 오래전에, 오래전에 before significant increase, 어, 상당한 증가 in brain capacity, 어, 상당한 양의 뇌의 능력의 증가가 발생하기 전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뇌의 뇌가 커, 뇌의 능력이 굉장히 증가하기 전에 이미 얘네들은 진화하고 인간처럼 진화하고 있었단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이미 이미 얘네들은 진화 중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 그러니까 다 딱 뭐냐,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식이 딱 특정돼서야 직립보행을 한 게 아니라 이미 이미 이제 진행 중이었다는 얘기죠. 근데 거기에서 이제 핵심이 있습니다. 천팔백칠십육 년에 프레드릭 엥겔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프레드릭 엥겔스가 proposed, 제안했습니다. that절을 propose가 제안하다. Great Evolutionary Leap. 자, 어, 진화적으로 leap, leap가 이제 도약이에요. 도약. 진화적 도약이 actually occurred, 발생했습니다. After apes stop using their arms. 팔을 사용하는 것을, 팔을 사용하는 것을 멈춘 후에. 뭐 하는 데 있어서? To move around, 움직일 때. 자, 움직일 때 팔을 사용하는 걸 멈췄다. 움직일 때 팔을 사용하지 않으면 두 다리로 걷는 거잖아요. 그 직립보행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먼저 온 거예요. 뇌 발전 떠나서 먼저 온 거란 얘기죠. 그때 굉장히 발전을, 비약적인 발전을 했다는 얘기죠. 이때, 이때 비약적 발전을 했습니다. 멈췄을 때 stop using their arms. 팔을 사용하는 걸 멈췄을 때. 근데 팔 사용하는 것을 그냥 멈추는 게 걷기 위해. 자, walking erect, freed up. 자, walking erect, 직립보행을 하는 것은 freed up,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들의 손을. 그리고 allowed, 허락해 줬습니다. Them, 그들이 to be used, 그것들을 사용되게 하는 거죠. 팔들을 사용하게 하는 거야. For more complex behavior, 더 복잡한 행동을 하기 위해서. 그 복잡한 행동이란 무엇이냐? 이거죠. 도구의 사용 같은. 그러니까 그 인간도 네 발로 걸어 다녔으면 지금도 네 발로 걸었겠죠. 진화가 안 됐겠죠. 아, 감사합니다. 김. <laughs> He theorized, 그는 이론화했습니다. 그는 이론화했습니다. That early humans use, 초기 인간의 사용, their hand, 손의 사용, for labor, 노동을 위한. 그러니까 도구를 써서 손으로 뭔가를 한다는 게 굉장한 비약적 발전이라는 얘기죠. 인간의 손의 사용이 propel, 가속화시켰다. 아니면은 나아가게 했다. 프로펠러 생각하면 돼요. Propel, propel, propel.
그렇지? 나아가게 했다. 무엇을? Rapid acquisition of intelligence. 즉 급속한 그 acquisition, 지능의 획득을 가능하게 한 거예요. Which 관계대명사. 그리고 그것이 이어졌습니다. Lead to 이어졌습니다. Increase 증가로 뇌 사이즈. 여기가 이제 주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제 이제 아까랑 얘기가 바뀐 거죠. 아까는 어, 어떤 특정한 거기 특정한 뇌가 수준 특정한 뇌 수준이 되고 나서야 직립보행을 하는 거라고 했는데 직립보행을 하면서 뇌가 발전한다는 얘기예요. 바뀐 거죠, 선후 관계가. 그렇죠? This was eventually confirmed. 자, 이것은 this was eventually confirmed. 확인되었습니다. 이것은 확인되었습니다. Through fossil evidence. 화석의 증거를 통해서 Engels was able to reach this conclusion. 이 결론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Because he was not ideolo- ideologically biased against manual labor. 자, 이 부분 조금 해석 잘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는 not ideology. 여기 혹시 이데올로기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들어는 봤죠? 근데 별거 아니에요.
네.
그냥 뭐 사상적으로 시, 뭐 이런 뜻이야. 사상적으로 얘는 편향되어 있지 않았다. 이유, 이유까지 여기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경훈이 괜찮아요?
아니, 어디서 들어봤는데 기억이 안 나.
아, 이데올로기? 이데올로기 별거 아니야. 그냥 그러니까 그걸, 그걸 이제 어렵게 설명하면 진짜 어려운 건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 나의, 나의 생각이야, 생각. 사회주의냐 뭐 이런 주의냐 이런 생각일 수도 있고 국가주의냐 민족주의냐 이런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이념, 이념, 사상 이런 거죠. 자, 그, 그 그는 이념적으로 이, 이 단어 중요해, 이 단어. 편향되지 않았대. 그러면은 옛날 학자들은 이념적으로 편향이 돼 있었다는 얘기겠죠? 얘는 편향되지 않았어. Against 뭐뭐에 대해서 manual labor. Manual labor가 매뉴얼이 손으로 하는 이라는 뜻이거든. 육체 노동을 얘기하는 거야. 육체 노동. 육체 노동. 육체 노동에 against 반대하는 그런 편향된 놈이 아니었단 얘기예요. 그리고 in favor of, in favor of는 호의적인 거죠. 지적인 pursuit. pursuit이 원래 목적, 추구 이런 건데 활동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적인 활동에 더 호의적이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봤을 때 지적인 것에 더 호의적이고 육체 노동을 등, 약간 등한시하는 것은 굉장히 편향돼 있는 거라는 것이고 자기는 이렇게 편향되어 있지 않았어. 육체적인 노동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Scholar of those days. 그 당시의 학자들은, 그 당시의 scholar 학자들은 그 당시에 전통적으로 look down upon, look down on이 멸시하다 이런 뜻이죠. 멸시하다.
자, 그, 이것도 좀 잘 봐주세요. Look down on이 있고, 지금 upon 대신에 on 쓰인 거고요. 반대말이, 예, 잠깐만요. 요거는 반대말을 꼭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 만약에 그렇게 나올 수 있거든. Look, 지금 제가 look down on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On, on, on 대신에 upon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look up to, 얘는 존경하다. 존경하다. 그러니까 반대가 되겠죠? 만약에 여기 look up to가 쓰면 안 되겠지? 이때는 전통적으로 멸시했다는 거니까 노동자들을 멸시했어요. 이때만 해도. 근데 엥겔스는 however, 그러나 깨달았습니다. That due to their prejudice, 그들의 prejudice, 편견 덕분에 his peers had failed, 그의 동료들이 실패한 거죠. 알아차리는 것을. 자, 여기 마지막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 The important role of labor human evolution. 거기다 박스 하나 더 치십시다. 즉 인간의 진화에 있어서 뭐가 제일 중요했던 겁니까? 노동이 중요했다는 거죠. 노동, labor. 그치? 그러니까 노동을 하면서 뇌도 더 발전했다는 얘기죠. 지적 수준도 더 발달했다는 얘기죠. 손을 쓰는 게 노동이잖아요, 결과적으로. 그쵸? 어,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 그래서 어, 되게 이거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어요. 지금 이 마지막 질문은. 그 과연 인간의 어떤 진보나 발전이, 진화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뭐가 먼저냐, 머릿속으로 하는 게 먼저냐, 육체적으로 하는 게 먼저냐. 이 엥겔스라는 사람은 육체적인 게 먼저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육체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지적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거다.